오른손 picking과 어, 왼손 fingering 이 운지를 누를 때 이 손이 서로 타이밍을 맞추는 거예요. 오른손 왼손이 타이밍을 맞추는 거예요. 그때 오른손은 down up을 계속 사용할 거예요. 느릴 때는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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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, 빠를 때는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. Up도 쳐줘야죠. Down 할 때 어차피 올라오는 up인데 down 할 때 어차피 올라오는 걸 치고 올라오니까 빨라지, 빨라지겠죠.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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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보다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하면은 어차피 올라오는 건데 밑에 올라올 때 치니까 한 음을 더 칠 수 있으니까 두 배로 빨라지는 거예요. 그래서 down으로 치는 팔 비트, 그 다음에 down up 치는 십육 비트 두 가지 패턴으로 해서 왼손가락을 타이밍을 맞추는 연습을 할게요. 첫 번째 패턴입니다. 한 번 더. 조금 빨리. 한 번 더. 십육 비트 패턴으로 down up으로 갈 거예요. 한 번 더. 두 번째 패턴입니다. 조금 빠르게. 십육 비트 패턴으로 빠르게. 아주 빠르게 갈 거예요. 제일 마지막 건 내가 할 수 있는 목표예요. 음. 세 번째 패턴입니다.
조금 빠르게 down up으로 네 개 한 묶음이에요. 아주 빠르게 한 번 더. 네 번째 패턴입니다. 일 번 선에서 오 번까지 내려왔어요. 조금 빠르게 한 번 더. Down up picking으로 십육 비트예요. 한 번 더. 빠르게 한 번 더. 벤처스의 Dark Eyes라는 곡의 인트로 처음에 어, 나오는 부분인데 천천히 한번 볼게요. 미, 레, 미, 파, 미, 레, 도, 시, 라, 솔, 샤, 파, 미, 레, 도, 시, 미. 저음이 육 번이네요. 지금은 제가 down으로만 쳤어요. 한 번 더. 새끼로 누를 수 있으면 네 번째 칸이니까 새끼로 누르는 게 좋고, 아, 나 힘 있는 얘로 하고 싶어 그러면 왔다 가면 돼요. 혹은 어, 이렇게 둘 중에 하나 패턴을 이용하세요. 새끼를 써주는 것도 아주 좋아요. 그래서 요걸 down up으로 칠게요. Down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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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 up. 맨 마지막에 up으로 끝나면 성공한 거예요. 어? 더 빠르게. 한 번만 더. 아, 이렇게 패턴 네 개 하고 연주곡에 나와 있는 전주 인트로 부분 하나 집어넣습니다. 어, 요걸 꾸준히 연습해서 내가 계이름을 계속 쉬지 않고 칠 수 있는 연습을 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 Down up picking, alternate picking을 반드시 사용하세요.